8월 21일, 여전히 끊이지 않는 야근과 이어지는 회식, 늘 달고 다니는 스트레스. 다들 이렇게 산다고들 하지만 너무나 힘겹다. 최근엔 자꾸 가슴이 무겁고 답답한 느낌이 들었는데 얼마 전 정기검진 결과로 위궤양이 심하다는 진단을 받았다. 옆 부서의 이 부장님도 위궤양 때문에 고생하시다가 급기야는 위암으로 발전했다는데 이러다가 나도 무슨 일이 생기는 게 아닌지 덜컥 겁이 나 병원에 방문하기로 했다. 의사의 말에 따르면 나처럼 오랜 기간 동안 안 좋은 생활 습관을 지속하면 비교적 증상이 가벼운 위궤양, 간경화부터 뇌졸중이나 심장질환 등 훨씬 크고 위험한 각종 질병에 노출될 수 있다고 한다. 예전엔 이런 질환을 흔히 성인병이라고 했는데 요즘은 젊은 나이에도 발병하는 추세이고 발병 원인이 생활습관에서 비롯된다고 하여 생활습관병이라고 부른다. 의사는 젊은 직장인도 작은 질환을 잘 관리하지 못하면 더 심각한 병으로 커지는 경우가 많다며 나쁜 생활습관을 얼른 개선해야 한다고 했다. 그건 알지만 바쁜 생활에 습관을 개선하는 게 쉽지 않은데. 그렇게 시무룩해져 있던 내 눈에 삼성생명 생활습관 건강보험이라는 말이 들어왔다. 어쩌면 내 상황에 꼭 맞는 보험 상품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 좀 더 알아보기로 했다. 삼성생명 생활습관 건강보험의 특징은 비교적 합리적인 보험료로 각종 생활습관병과 관련된 입원, 수술, 그리고 특약 가입 시 진단과 사망을 보장받을 수 있다는 점이다. 삼성생명 생활습관 건강보험에서 보장하는 생활습관병의 종류에는 크게 두 종류가 있는데 위궤양, 게실병, 크론병 등 비교적 가벼운 질환인 생활습관병 1그룹과 심장질환, 뇌졸중 등 무거운 질병들을 의미하는 생활습관병 2그룹이다. 이 둘은 보장금액에 있어 약간의 차이가 있다. 그리고 생활습관 건강보험에는 총 3가지의 플랜이 있다. 이들 중 내게 더 맞는 플랜에 가입하고 각종 특약을 선택하면 나만의 맞춤 플랜이 완성된다. 플랜 1은 각종 생활습관병에 대한 입원과 수술 비용을 보장하는 주보험에 진단보험금 또는 진단보험금 미발생 시 사망보험금을 보장하는 중증 생활습관병 보장특약 1종, 그리고 소액 질병 진단특약과 기타 선택특약을 더하여 만들어진다. 나처럼 생활습관병에 대한 전반적인 보장을 원하는 사람에게 필요한 보험인 셈이다. 플랜 2는 주보험의 중증 생활습관병 보장특약 1종에서 중대한 암을 제외한 중증 생활습관병 보장특약 2종, 그리고 기타 선택특약으로 구성되어 있다. 암보험, CI보험 등 이미 암과 관련한 보장이 있는 사람들에게 필요한 유형이라고 볼 수 있다.
플랜 3는 주보험과 기타 선택 특약으로만 이루어진 간단한 구조다. 합리적인 보험료로 최소한의 핵심 보장만 준비하는 유형으로 정기 특약으로 사망 보장을 추가한 후 다른 특약을 선택할 수 있다. 이처럼 생활습관 건강보험은 주보험으로 입원과 수술을 보장하고 선택 특약으로 진단보험금이나 진단보험금 미발생 시 사망보험금 등의 보장을 받을 수 있도록 구성돼 있다. 이러한 보장을 받기 위한 보험료 또한 15년 만기의 플랜 1에 가입한 40세 남자 기준 월 47,500원으로 합리적인 수준이다. 설명을 모두 듣고 나니 지금 내 상황에 꼭 필요한 보험을 찾게 된 것 같아 한결 마음이 놓였다. 10월 17일, 여전히 나는 나와 내 가족을 지키기 위해 쉽지 않은 삶을 살고 있다. 그래도 이젠 맨 땅에 헤딩하듯이 시달리지는 않는다. 생활습관 건강보험에 든 다음부터는 내게 든든한 지원군이 생긴 기분이 든다. 나를 지켜주는 생활습관 건강보험과 함께 나도 다시 힘을 내어 우리 가족을 지키는 멋진 남편, 든든한 아빠가 되어야겠다. 파이팅! 주보험 가입금액 1,000만 원 가입한 경우 입원의 경우 생활습관병 1은 입원일수 1일당 3만 원, 생활습관병 2는 입원일수 1일당 5만 원, 생활습관병 이외 질병 및 재해의 경우에는 입원일수 1일당 2만 원이 지급됩니다. 수술의 경우 생활습관병 1은 관혈수술의 경우 120만 원, 내시경, 카테터, 신의료수술은 회당 40만 원으로 최대 3회까지 지급되며 생활습관병 2는 관혈수술의 경우 300만 원, 내시경, 카테터, 신의료수술은 회당 100만 원으로 최대 3회까지 지급됩니다. 입원은 1회 입원당 120일 한도가 적용됩니다. 생활습관병 1 수술보험금은 7가지 질병 각각에 대해 120만 원 한도로 지급하며 생활습관병 2 수술보험금은 3가지 질병 각각에 대해 300만 원 한도로 지급합니다. 생활습관병 1 또는 생활습관병 2로 내시경 수술, 카테터 수술 또는 신의료수술을 받고 수술보험금이 지급된 후 관혈수술을 받은 경우 상기 수술보험금 지급 한도에서 이미 지급받은 수술보험금을 뺀 차액을 지급합니다. 생활습관병 1 수술보험금 또는 생활습관병 2 수술보험금의 내시경 수술, 카테터 수술 및 신의료수술의 경우 수술 개시일부터 60일 안에 1회의 보험금을 지급 한도로 하며 60일이 지난 후 수술을 받은 경우 그 수술일을 새로운 수술일로 봅니다. 최초 계약의 경우 피보험자 기준 만 15세부터 만 60세까지 가입 가능하며 보험기간은 15년 만기, 납입기간은 전기납입니다. 플랜 1 기준으로 가입 시 남자 40세 47,500원, 여자 40세 43,500원이라는 합리적인 보험료로 필요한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피보험자가 만기 생존 시에는 주보험 가입금액의 20%를 만기 보험금으로 지급합니다.
보험은 저축이나 펀드와 달라서 중도에 해지하는 경우 지급되는 해지환급금이 납입한 보험료보다 적거나 없을 수 있습니다. 청약 시에는 상품명, 계약자 피보험자, 가입금액, 보험기간, 보험료, 보험료 납입기간, 보험금 지급 제한 조건 등 보험계약의 주요 사항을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청약 시 청약서 자필 서명란에는 반드시 계약자와 피보험자 본인이 직접 서명하셔야 합니다. 피보험자의 건강상태, 직업 등 청약서에서 질문한 사항에 대하여 사실대로 알려야 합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 보험금 지급이 거절되거나 계약이 해지될 수 있으며 이 경우 해지 환급금을 지급합니다. 피보험자의 건강상태나 직업 등에 따라 가입이 거절되거나 제한될 수 있으며 고의사고 및 가입 전에 발생한 보험사고는 보장되지 않습니다. 보험료 납입을 연체하는 경우 계약이 해지될 수 있습니다. 보험계약이 중도에 해지될 경우 지급되는 해지환급금은 위험보험료, 계약 체결비용 및 계약관리비용 등을 차감하여 계산되기 때문에 이미 납입한 보험료보다 적거나 없을 수 있습니다. 기존에 체결했던 보험계약을 해지하고 다른 보험계약을 체결하면 보험 인수가 거절되거나 보험료 인상 및 보장 내용이 변경될 수 있습니다. 고의적 사고 및 2년 이내 자살 시에는 사망보험금을 지급하지 않습니다. 주보험은 15년, 특약은 15년 또는 3년, 단 실손의료비 보장 특약은 1년 단위로 갱신됩니다. 또한 최종 갱신계약의 보험기간 만료일은 주보험은 최대 100세, 특약은 최대 100세 또는 최대 80세 계약 해당일 전일로 합니다. 주보험 및 특약은 보험기간 만료일 15일 전까지 갱신하지 않겠다는 의사표시를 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갱신되며 이 경우 보험료는 최종 갱신계약 보험기간 만료일까지 납입하셔야 합니다. 보험계약자는 보험증권을 받은 날부터 15일 이내에 그 청약을 철회할 수 있으며 이 경우 회사는 3일 이내에 납입한 보험료를 돌려드립니다. 다만 진단계약, 전문보험계약자가 체결한 계약 또는 청약을 한 날부터 30일을 초과한 계약은 청약을 철회할 수 없습니다. 청약 시에 약관, 계약자 보관용 청약서 미전달, 약관 중요 내용 미설명, 자필 서명을 하지 않은 경우에는 계약이 성립한 날부터 3개월 이내에 계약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이 보험계약은 예금자 보호법에 따라 예금보험공사가 보호하되 보호한도는 본 보험회사에 있는 귀하의 모든 예금보호 대상 금융상품의 해지환급금 또는 만기시 보험금이나 사고보험금의 기타 지급금을 합하여 1인당 최고 5천만 원이며 5천만 원을 초과하는 나머지 금액은 보호하지 않습니다. 보험 상담이 필요하거나 불만이 있으실 경우에는 삼성생명 콜센터 또는 금감원 소비자보호센터, 한국소비자원 등으로 연락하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가장이 되고 싶은 당신의 든든한 인생 파트너 삼성생명 컨설턴트와 상의하세요.